안녕하세요, 첼라입니다. 봄이 다가오잖아요. 봄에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봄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 아무래도 머리가 짧으신 분들은 스타일링 하기가 조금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머리가 짧은 분들을 위해서 요 가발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러브레시피라는 제품이고요. 컬이 인아웃 인아웃으로 대칭으로 되어 있는 가발이에요. 약간 미디롱 기장에 웨이브도 적당해서 누구한테나 좀 잘 어울릴 듯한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좀 산뜻하게 봄에 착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어요. 좀 봄에는 이렇게 샤랄라하게 머리도 기르고 되게 약간 산뜻하게 다니고 싶은데 머리가 짧으면 그런 스타일을 내기가 힘들잖아요. 저만 해도 이런 옷에는 단발머리가 잘 안 어울리거든요. 특히 이런 색깔은 <laughs> 더더욱 안 어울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발 착용으로 이미지 변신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한번 착용을 해볼 텐데 우선 가발 안쪽에는 이렇게 똑딱핀으로 고정을 할 수가 있어서 흘러내리거나 하는 것도 많이 방지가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렇게 가발을 착용을 했는데요. 뒷배경이 까매가지고 머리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배경을 좀 바꿔봤어요. 웨이브가 대칭으로 되어 있는 스타일이라서 좀 더 자연스럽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저는 미디롱 기장을 원해서 이 러브레시피로 선택을 해봤는데 굵은 웨이브에 긴 머리를 원하시면 초콜릿, 사선으로 흐르는 볼륨 있는 컬에 좀 성숙한 분위기를 원하시면 안젤라, 웨이브를 넣은 듯 안 넣은 듯 좀 실제 머리에 드라이한 것 같은 그런 제품을 원하시면 걸리쉬 롱 웨이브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만 해도 굉장히 화사하고 되게 봄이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 컬러는 그라데이션 초코 브라운인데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컬러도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얼굴을 탁 환하게 보이게 해주는 컬러인 것 같거든요. 이 상태에서도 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지만 약간의 헤어 어레인지를 통해서 조금 더 다른 분위기를 낼 수도 있어요. 우선 저는 가발로 헤어 스타일링을 하기 전에 헤어 에센스를 많이 묻혀주는 편이에요. 특히 가발 끝에 집중해서 발라준 다음에 가발을 살짝 빗어주고요. 이렇게 섹션을 살짝 나눈 다음에 살짝 정리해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청순한 느낌의 반묶음이 완성이 됩니다. 아니, 러브레시피가 이 반묶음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 너무 예쁜데 이거? 이번에는 양쪽으로 헤어를 나눠서 조금 더 귀엽고 발랄한 이미지를 내고 싶으면 약간 요 귀 쪽 근처에서 이렇게 묶어주면 조금 더 귀엽고 발랄하고 <laughs> 상큼한 느낌을 낼 수 있겠죠. 내 나이에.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청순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내고 싶으면 요 귀 라인 근처에서 이렇게 묶어주면 조금 더 청순한 분위기가 완성이 되겠죠? 성숙한 분위기도 낼 수 있고요. 여기서 조금 더 우아한 느낌을 넣고 싶다 하면 약간 진짜 얼기설기 정말 꽉 좀매지 말고 진짜 이런 느낌으로 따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살짝 돌려서요. 이렇게 묶어주면 로우번 스타일이 완성이 돼요. 약간 이렇게 U핀 같은 걸로 고정시켜주면 좀 더 우아한 느낌의 로우번 스타일까지 완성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러브레시피 가발로 여러 가지 봄에 어울리는 스타일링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은 재미있게 보셨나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봄에 어울리는 산뜻한 헤어스타일 많이 하고 다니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저 첼라의 채널에도 많이 놀러오세요. 그럼 안녕!